만약 제가 시간을 돌릴수만 있다면 비트코인이 10년 동안 123배 올랐거든요. 비트코인 족밥이요. 엔비디아는 10년 동안 191배 올랐어. 떡상의 이유? AI 덕분에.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황능. 카파고님 충성충성. 지구를 지배하실 이 AI 봇들의 떡상 중에 트렌드 직격한 AI 게임 하나 갖고 와서 게르마늄, 음이온, 육각수, 연비 개선, 벌레 퇴치, 무병장수, 전자파 차단, 옥장판 약 팔아봅니다. AI 미소녀 collecting 게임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 사장님 나이스 샷. 프리스타일을 개발한 조이시티 의 자회사 모히또 게임즈라고 있어요. 덕업일치. 물론 쥐들 말이긴 하지만 그렇게 자기들이 서브컬처 덕력 쩐다고들 하는데 그 모히또가 사운을 걸고 빚어낸 덕질 게임이 바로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랍니다. 참개발자상이요. 지상낙원. 영원한 유토피아를 꿈꾸던 인류는 문명의 진보를 연구하기 위한 가상세계를 만들기 시작했대요. 제일 뛰어난 AI 8기 초지능체 AI를 선발한 다음 얘들로 버추얼 월드를 만들어서 문명 발전을 연구하는 일명 아스니아 프로젝트. 근데 8포구 중에 한 놈한테 에러가 나.
지구 최적화를 위해 전 인류 제거.
좆간 놈들 다 되잖아.
유알버그스.
이 초지능체 AI 레드시프트라는 놈은 전세계 네트워크를 장악하고 폭주해버립니다. 세계가 대충 망해버려. 인류를 구원할 최후의 영웅은 바로 너다. 플레이어는 팔파고의 가상현실로 다이브. 폭주한 레드시프트를 제외한 나머지 7기의 초지능체 AI들을 만난다. 이 7파고들이 따로 세운 문명 세븐 테마즈. 우리는 이 7 문명을 규합하여 미쳐버린 AI 레드시프트를 저지하고 인류를 지켜야 한다. 먹어야 하는 건 육류고 지켜야 하는 건 인류다. 프록시안. 스타시드에 등장하는 다양한 AI 미소녀 이름입니다. 모든 프록시안들은 세븐 테마즈, 일곱 문명 세력에 각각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떤 세력은 과학을, 어떤 세력은 자연을, 어떤 세력은 예술을 최고의 가치로 삼지요. 프록시안들의 말투, 생각, 행동에서 각 세력의 특징이 잘 묻어나온다고 하지요. 옴니버스 형식으로 각 세력의 스토리를 제공하는데 이를 통해 족간들, 이를 통해 플레이어들은 자연스럽게 스타시드의 세계관에 몰입할 수 있을 거다 라고 하네요. 스타시드의 전투 컨텐츠는 메인 스토리 전투를 중심으로 아레나와 길드보스 레이드까지 엔간한 거 다 잘 갖춰져 있답니다. 또한 모드별로 캐릭터 튜닝 gem도 쩐다는데요. 각각 유저들이 갖고 있는 프록시안들이 서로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따라서 자기 프록시안 풀별로 최적의 덱 세팅을 탐구하는 재미가 진짜 엔비디아 주가급으로다가 개쩔 것이다 라고 하네요. 티어 분리. 보통 이런 수집형 RPG들 어때요? 성능 따라 캐릭터 티어 반드시 나뉘잖아요. 그러다 보니 인권캐가 안 생길 수가 없는데 인권캐에 의한 덱 고착화를 막기 위한 시스템이 바로 듀얼 궁극기 시스템. 주공씨가 뭐냐? 궁극기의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 시공처럼 PVP용 강캐, PVE용 강캐, 단일 대상 강캐, 범위 광역 강캐, 이렇게 모드별로 상황별로 선호 강캐 갈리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데 스타시드에서의 궁극기는 Awake Blossom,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그렇게 상황 따라 모드 따라 딸깍 궁극기 전환이 가능한 거요. 중소과금 한정적인 내 캐릭 풀로도 이리저리 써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그지요. 실사 비율. 왕대가리 왕눈깔 천편일률 SD 미소녀들이 아니고 호쾌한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 실사 비율을 채택했다는 사실. 사실을 기반으로 오름을 구하다. 실사구시. 실사 비율이 옳게 된 비율이라는 건 명백한 사실이요. 그래서 팀 G식백과의 최애캐가 바로 168cm의 최고 비율 프록시안 아이렌일 수밖에. 아카데미. 성장잼 튜닝잼 콘텐츠가 바로 아카데미입니다. 아예 따로 SD 캐릭터를 만들 정도로 공들였대. 예를 들어 피통 잡고 공격력 센 유리대포형 캐릭이 있다 치면 장점 강화형 유저는 공격력을 더 키울 것이고 단점 보완형 유저는 방어력을 키워주겠지요. 성능 배제 외모 픽이라 하더라도 취향 따라 전략 따라 마음대로 성능 성장 방향을 정할 수 있댄다. 일상 관음. 나만의 최애 프록시안의 일상을 들여다보자. SNS 스타일의 커뮤니케이션 컨텐츠 인스타시드. 프록시안들이 피드에 올린 일상사진을 인스타시드에서 감상, 선물도 주고 개인 대화도 나누며 인스타시드에서 호감작. 현실충들은 모르는 나만의 2D 사랑 인스타시드에서 만개. 게임 안에 사랑들이 있잖아.
G식백과.
봇은 무섭지 않아요. 아름다운 실사비의 AI 에미나이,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 스타시드 합시드, 3만원 국기카드 주는 크리에이터즈 이벤트, 님도 보고 닭도 먹는 자담치킨 이벤트 등등. 이벤트들 꿀 빨려면 영상 설명란 참조.